We are Venom.
힐 밴 왜? 나는 heal ban 기능이 있는 거 있더니.
보고 잡혔다.
Now, who am I gonna banish from this match?
오, 우리 탐탱이다. 그러면 벨라크. 아, 울버린 자를까요? 3탱하고.
상대 울버린도 아, 3탱하고.
아, 우리 3탱이면은
우와, 뚫었다.
아, 근데 겹쳤어.
The right heroes could make all the difference. The battle starts in 5, 4, 3, 2, 1.
아이언맨이다. 헐크다.
아, 헐크다.
와우.
아, 헐크는 안 왔구나.
헐크밴이 안 됐구나.
아, 맞다. 아까 헐크 올려서
아.
아, 헐크는 헐크 안 나와서
헐크밴 안 했.
We need to stop that vehicle in its tracks.
까먹었어.
그런 문제구나.
와, 아니, 되게 세다, 아이언맨 헐크.
아, 이게 나?
A nice deep freeze.
와, 케어.
잘 대박.
나이스.
아이언맨 뚫어볼게. 아, 못 뚫었다.
Glow up. See them? Right there.
아이언맨, 아이언맨. 와, 진짜 어렵긴 하네.
아이언맨 온.
난 죽을 거야.
어, 필인데.
와, 전면 잡힌.
우와!
Stop them in their tracks.
매트릭스 공패? 와.
아, 미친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저걸 어떻게.
아, 헐크 배를 까먹었네.
이걸로 따야겠다. 비밀병기.
레이저 선.
얘라면 딸 수 있지 않을까요? 아이언필!
아, 아,
와, 길 꼬랐. <laughs> 아이, 와, 아이언맨 궁 있음?
Snowball fight. Take
네.
예공으로 한번 해야겠다.
I am ready to put on a show. Undefeatable!
나이스.
By the eye of Agamotto, born again!
힐러공 끝나가요, 상대?
Maximum Pulse!
아, 이거 피해야 돼. 오, 나이스. 나이스, 먹었어.
가자! 새로, 아이.
뭐야. 아,
They are coming from behind. Be strong together.
아이언맨 그거다. 파워업.
Need some friends. Gather around.
나이스, 비트.
Oh no, only 60 seconds left.
이걸 몇 살?
Strong together. Double KO.
포탈 탄다.
포탈 탄다, 포탈.
오케이.
Down to 30 seconds.
방해 잘하네.
포탈, 포탈. 예.
딜 겁나 많이 넣음 진짜.
I am ready to
힐러궁 다 뺐다.
겹쳤다. 나이스.
아이언맨.
아, 나이스.
Final 10 seconds.
아, 잘 맞춘다.
멘티스, 멘티스.
Keep fighting until we have a winner.
루나 못 보나? 거점에?
멘티스 잡았어요.
거점에 루나.
누나 확인. 어, 힐 준다. 아, 버렸다. 아. 진짜. 버려, 버려.
아, 너무 아픈데.
Only 60 seconds left.
아, 죽는다.
아 뭐야.
나이스.
홀딩에는
저 힐러 없어요?
나이스.
다 죽어라. 네인 타스원.
나이스.
Blow fair this day. Good, thanks.
헐크원. 아담. 아담 필. 아담 컷.
나이스.
부활 한번 할.
Down to 30 seconds.
어, 나 찼다. 헐.
도와줄게 도와줄게.
우와, 나이스.
We are undefeatable! This area makes me nervous. 10 seconds. I need assistance together. I am ready to put on a show.
필. 아. 우와.
아,
They are coming from behind. It's now or never.
아, 왼, 어,
터치해 이놈아, 터치!
해야 돼.
Nice nice!
Nice.
밟아, 밟아.
By the eye of Agamotto!
제발! 아가모토 씨!
I am ready to put on a show!
아,
아, 포르노쇼 씨.
아, 와, 졸라 아깝다. 아니,
아, 미치겠다.
The current score is 0, 2, 3.
이거.
Time to switch things up, including which side you're on.
아, 이거 어쩌지? 추가 시간 있어, 그래도.
아, 베놈 진짜 평딜 조금만 올려주라. 아.
그래, 컷.
Nice!
왜 깝쳐?
우리 왕자님 괴롭히자.
상도덕이라는 게 있는 거지.
개할까?
뭐, 헐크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징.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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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아, 징.
징, 징. 다개피, 다개피, 진짜 다개피. 정말 이거 진짜 다개피.
와, 이거
아이언맨!
계속 봐줄게. Nice.
매트리스 개피. 나 피었다. 아이고.
아, 거기 지방대 안 보여.
아, 나 끼었어. 으아.
Nice.
A nice deep freeze.
아담컷. 아, 하늘에, 하늘에.
I am ready to put on a show!
하늘 아이언맨. 아, 못 봤네. 오! 나이스. 다, 한 번 더. 한 번 더 죽었다.
나 공 끝났어.
아, 잡아야겠다. 이거 하나 줘야 되구나.
By the eye of Agamotto!
저 끝나요?
We are undefeatable!
헐크 던졌어. 오.
아, 나 시간 없어.
Born again!
시간 좋네.
Beware, an enemy.
헐크가 없어.
뭐하냐.
헐크.
선을 넘네, 선을 넘어.
Nice.
뭐야, 왜 안 죽어, 얘.
Almost there! Don't turn back now!
아이고, 다 왔다. Nice.
서로 던졌다. 네. 아, 아, 토르래. 헐.
I am wounded.
아이언필. 아, 컷.
We are undefeatable!
터뜨렸다잉.
Nice.
까마귀.
아, 살린다. 젠장.
하나밖에 안 살았어. 하나밖에 안 살았어.
나이스.
뭐야, 또 살았네 하나.
잠깐만.
By the eye of Agamotto!
아, 나가모토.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1인공.
아이맨 설정리 설정리.
앞으로 올래요? 앞으로 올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앞에 살려요.
설정리 아이맨.
아, 아. 지금 끝나요?
그 멘티스. 나이스, 좋았다. 포인트 포인트.
나이스. 같이 하나 먹어.
아이고 헐크야. 그래 그래. 공개해주면 맛있다잉.
이거 진짜 피스트만 딱 다른 걸로만 바꿔주면 이거 저 조합 뚫는 조합 되는데. 좀 되는 것 같지 않아? 그래도 이거 헐크 있어가지고 우리.
네, 좀 통해요.
가능성 보인다. 아, 이렇게 좋아.
I am ready to put on a show!
힐 되나? 3명 잡았어, 3명.
나이스, 나이스.
루나 루나 루나.
나이스.
아,
계속. 아, 소리. 아이언맨.
저거 잡아야 돼, 아이언맨. 헐크 헐크.
Double KO!
나이스.
와, 씨, 무호 빌링.
Vehicle reached a checkpoint. Keep up the momentum. Look up behind you. A nice deep freeze.
어? 죄송합니다.
나이스. 아니, 멘티스 뭐냐? <laughs> 멘티스로 아이언맨 따네.
<laughs> 머리를 깎아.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상대 조합 무너졌다.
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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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나
통일된 건가?
루나 보던 중.
That's it! Don't let anything stand in your way.
Nice.
블랙팬서 나옴. 아이언맨 뺨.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상대 조합 망함. 이거 망함.
마음이 급해지지 얘들아. 뭐가 잘 안 풀리지.
얘네 망함. 이거 아담만 보면 돼 우리.
I am ready to put on a show!
뚫었다.
Nice.
Born again!
나이스.
살린다.
Armed and dangerous!
지금 끝나요?
불펜 잡긴 했어.
어, nice. 저희 healer 없어요?
아담, 아담.
아, 닥터 궁 있어.
뭐야.
Down to 30 seconds.
어라?
어, 제발. 안돼. 어, 쉣. 안돼.
Final 10 seconds. Get that vehicle.
제발.
터치 한 번 되거든?
제발.
우리 멘티스 궁
아.
아, 저 되나. Nice.
궁 있어. 왜 안 써, 궁을?
저 멘티스 궁도 있어서 괜찮아.
아, 누나가 먼저 썼구나.
어, 나 죽었다.
맞아, 맞아.
어.
Nice.
오른쪽 아담. 구석에.
잡아, 다 잡았어, 잡았어. 루나 잡았어. 힐러 잡았어. 다 잡았어.
Nice, nice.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뒤에 불펜 있다.
뭐야, 이 뚱땡이들.
뒤에 불펜, 뒤에 불펜.
실패.
불펜.
Our enemies are here.
박사공 조심.
A nice deep breath. It's the grand finale.
도망가고.
I am ready to put on a show.
어.
박사공 조심. 우리
오, 제발.
아담 잡아놨어. Healer 다 잡았어. Healer 다 잡았어.
아, 저 healer 없어요. 아, 리스폰 너무 가까워.
제발. 헐크만. 헐크만 잡으면 돼.
멘티스 보강.
씨발, 못 보고 있어, 이 새끼.
나 궁이 왜 있어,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죽으라고!
아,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왔어.
죽어, 이 새끼야.
Nice.
아, 진짜 미치겠다.
야, 아, 씨.
64kill 뭡니까? 형님들, 64kill 도대체 뭐예요, 이거.
Time to switch things up.
아, 씨발.
Side
아,
형 누님들 64kill 뭐냐고요, 씨발 뭐.
아, 씨발.
심지어 씨발 연장전까지 남았어.
와, 진짜.
아, 씨발.
이거 100kill 각 아니야.
아, 나 지금 눈물 난다 지금. 아, 씨, 이거 어떻게 비볐냐 이거.
They'll be coming in 30 seconds.
아.
아 진짜 존나 힘들다, 존나 힘들다.
<laughs>
아, 대박이다, 진짜. Oh my god. 아, 이게 너무 힘든
아니, 조합 바꿨다는 것만으로도 일단 된 건데. 아.
You need to stop that vehicle.
아니
만스이.
아, 이거.
만스이 좆됐는데?
이거 왜 펌플릭 시프트가 안 돼요? 아 몰랐어. 아니 이거 이 변신 풀리면은 시프트가 안 써지네.
개 좆됐는데.
녹아버렸는데?
제발 제발 얘들아 막턴 가자.
That vehicle! Down to 30
별일 없기를.
어머니 우리 졌다.
seconds.
이거 어떻게 했는데.
내가 잘할게.
괜찮아, 괜찮아. 막던데, 막던데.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다 왔지, 이제?
예, 저 나왔어요. 아이언 필! 잡았다!
나 찍는다. 괜찮아. 시식이 필찍 뺐어, 필찍 뺐어. 시식 다 뺐어, 시식 다 뺐어.
루나 필!
루나, nice.
멘티스돈.
락스원!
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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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어그로 대박.
Current score is 3, 2, 3.
아, 진짜.
제발요, 제발요.
Time to switch things
아담 넣고 부활 계속 돌리면서 멘티스랑, 예, 유지력 좋아가지고 헐크까지 넣고 그렇게 해서 3일 쓰더라고요. 그게 OP인 것 같긴 하거든요. 대회에서도 많이 쓰고.
아니 아까 근데 상대해봤는데 그 조합이 안정감이 말이 안 돼요. 그냥 아니 변수를 내도 부활하니까.
그래서 사실 뭔가 할만할 것 같아. 그러니까 풀 다이브를 치면 나 이거 이기면 울 것 같아.
진짜.
엄마한테 전화해야겠다.
The battle starts in 5, 4,
<laughs>
어머니 걔 저렇게 하지.
3, 2, 1.
집중.
어?
TP.
어, 예.
뭐야.
낙사 TP.
아.
Left.
아, 여기로.
막았다. 이거 오른쪽으로 가면 돼.
어, 예, 날씬하면 지나가지?
아, 나 뚱땡이여가지고 안 지나가.
오른쪽 열려있어요, 오른쪽.
Help get that vehicle to its destination.
아 네이버네?
안전이 아프면 말하셔야 돼요. 저 위에를 잘 못 봐서.
네.
아, 치사하게 내 이모 꺼냈네.
아야야야야야.
아, 그래. 좋아, 좋아, 좋아. 풀케 할게.
자리 밀었어, 아이언맨. 헐크.
Down to 30 seconds.
시식이 다 뺨, 시식이 다 뺨. 아, 메티스 원, 메티스 원, 메티스 원.
2층에. 아 나 물린다. 아야야야야야야 제발 제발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씨발, 씨발.
아야, 아야, 너무 좋아.
뒤에 계속 물고 있는데, 형님들.
네이머 필, 네이머 필.
나이스!
밀었다.
진짜 개물었어, 진짜.
4, 2, 3.
와, 소름 돋아.
으아!
Nice. Nice.
아, 우승이다, 우승.
아,
아,
와, 진짜 미친 게임이었다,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와, 근데 진짜 보람차다. 여기 이기니까 진짜. 이긴 느낌 나고 좋다. 야. 아, 진짜 이긴 것 같아.
와, 상대팀 진짜 진 빠지겠다.
아, 진짜 웃겨.
와.
<laughs> 10만이 넘었어, 합쳐서.
와,
아,
아,
10만이네.
대박이다.
나 거의 7만을 쳐맞았는데요?
49,000 딜.
<laughs>
저 거의 5만 딜 넣었어요, 5만 딜.
5만 딜에다가.
어떻게 한 거야?
진짜 무법 딜링 했습니다,
상대팀
아, 근데 미쳤다, 진짜.
형님들.
딜량 봐봐. 힐러들도 25,000씩 넣었어.
아니, 아니, 그니까.
<laughs> 나 존나 팬 거야, 애들이.
아, 각 사인이시네. 너무 잘했다. 맞아.
We are Venom.